지금부터 약 백삼십 년 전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동방의 고요한 아침의 나라의 미국 선교사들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왔다. 민중에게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서는 성경이 필요하므로 로스를 비롯한 외국인 선교사들은 천팔백칠십칠 년부터 성경 번역 작업을 시작하였다. 그 결과 천구백십일 년에는 신구약 성경인 성경전서가 출간되었고 그 뒤 천구백삼십팔 년에 성경전서의 개정판인 성경개혁이 출간되었으며 천구백육십일 년도에는 성경개혁의 개정판인 성경전서 개혁 한글판이 출간되었다. 개혁성경은 이천십일 년 말로 소유권이 만료됨에 따라 개정개혁 성경으로 바뀌기까지 권위 있는 문체에서 나오는 웅장함과 간결함 등으로 한국의 독보적인 성경으로 자리매김하며 성도들한테 큰 은혜를 가져다 주었고 복음 선포의 도구로 사용되었다. 개혁 성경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광을 누렸다는 것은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다. 그러나 개혁 성경은 외국인 선교사들이 제시한 천주교회의 소수 본문을 토대로 샤머니즘의 영향권에 머물던 초기 번역자들에 의해 번역되었으므로 태생적으로 한계가 많은 성경이었다. 대다수 성도들의 생각과는 달리 성경 번역에 사용되는 본문은 하나가 아니라 둘이다. 지난 이천 년 동안 대부분의 성도들이 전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해온 다수 본문이 있고 천주교회의 도서관과 동방정교회의 수도원 안에 갇혀서 성도들한테 아무 빛도 주지 못한 소수 본문이 있다. 종교개혁자들을 비롯해 성경대로 믿고자 애쓰던 성경 신자들은 한결같이 다수 본문에 근거한 성경들만을 사용하였고 소수 본문은 도서관이나 수도원 등의 먼지와 함께 파묻혀 있었다. 다수 본문에 근거한 성경으로는 마르틴 루터의 독일어 루터 성경과 천육백십일 년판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들 수 있다. 우리나라는 천주교회가 먼저 진출한 중국의 영향과 또 십구 세기 말에 영국과 미국에서 일어난 다수 본문 성경 개정신학 풍조에 의해 불행히도 천주교의 소수 본문에 근거한 성경을 전수받게 되었다.
본문 선택의 문제뿐만 아니라 성경을 번역한 번역자들 역시 기독교 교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중국과 인도의 샤머니즘 정신세계에서 이교도 사상을 혼합하여 영혼육과 같은 기본적인 개념도 정리가 되지 않은 성경을 내게 되었다. 성경을 믿음과 실행의 유일하고도 최종적인 권위로 믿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천주교 사본에서 나와 프로테스탄트들의 교리와 실행의 문제를 안겨준 성경, 많은 삭제 구절을 포함하고 있는 훼손된 성경, 문법 및 맞춤법 같은 기본적인 틀도 제대로 갖추지 못한 부실한 성경을 최종 권위라고 주장하며 백여 년을 버텨왔으므로 이로 인해 한국 교회의 신학, 교리, 실행 등의 문제가 매우 컸음을 부인할 수 없다. 지난 백 년 동안 국내에서는 천육백십일 년 영국에서 출간되어 영어의 발음과 함께 전 세계적인 성경이 되고 모든 기독교 교리를 확립하며 수많은 신학 교재 및 일반 크리스천 교양서적의 근간이 되며 삼백여 개 이상의 언어로 번역이 되어 그 권위를 자랑하는 킹제임스 성경이 단지 문헌을 통해 제임스 왕이 제정한 성경, 즉 흠정역 성경으로 알려져 왔다. 그 성경은 영미 문학에 가장 큰 공헌을 하고 문장이 수려한 보수적 성경 정도로만 인식되었고 그것을 소장하여 공부한 사람은 많지 않았다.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까지는 개혁 성경과 킹제임스 성경 사이에 큰 차이점이 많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 바로 그때 성경대로 믿기를 원하는 성도들 가운데 몇 사람들이 주로 미국에서 출간한 문헌들을 통해서 킹제임스 성경과 신국제역 엔아이브이, 신미국 표준역 엔에이에스비 같은 현대 역본들 사이에 엄청난 교리적 차이가 있음을 알게 되었고, 개혁 성경이나 공동번역 그리고 표준 새번역 등의 한글 성경들을 비교한 결과 대부분의 한글 성경들도 다른 현대 영어 역본들과 내용면에서 거의 동일함을 알게 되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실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을 학계나 관련 출판계에서는 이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었다. 실제로 미국을 비롯한 영미권에서 성경 논쟁이 일어난 것도 그리 오래된 일은 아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엔아이브이가 출간되기 전까지 전 세계적으로 영어 성경은 킹제임스 성경 하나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즉 천육백십일 년 이후로 약 사백 년 동안 킹제임스 성경은 전 세계의 유일무이한 거룩한 성경으로 확고히 자리를 잡았다. 그러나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 엔아이브이, 엔에이에스비, 엔케이제이브이, 리빙 바이블 등의 현대 역본들이 광고의 홍수 속에 우후죽순처럼 솟아, 쏟아져 나오면서 한결같이 킹제임스 성경을 공격하였고, 이것들의 맹공에 맞서기 위해 급기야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엔아이브이 같은 현대 역본들의 심각한 오류들을 지적하며 반격에 나서기 시작했다. 천팔백팔십일 년 영국에서 웨스트코트와 호르트가 전통적인 프로테스탄트 공인본문을 대적하며 로마 카톨릭 천주교 사본에 근거한 영국 개혁 성경을 들고 나온 이래로 성경학자들 사이에서는 성경 본문 논쟁이 늘 있어 왔다. 그러나 미국에서 일반 성도들한테까지 성경 본문 논쟁이 확산된 것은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이후 일이다. 한마디로 미국의 성경 논쟁은 킹제임스 성경에 대한 공격과 변호라고 규정지을 수 있다. 현재 국내에는 십여 종의 성경이 있고 영미권에는 삼백여 종의 성경이 있다. 그런데 성도들이 알아야 할 것은 비록 역본의 종류는 수백 가지라도 성경 자체는 수백 종류가 아니라 단 두 종류라는 점이다. 하나는 다수 본문에서 나온 성경이고 다른 하나는 소수 본문에서 나온 성경이다. 영어 성경의 경우 킹제임스 성경만이 유일하게 다수 본문에서 나온 성경이고 나머지 다른 모든 현대 역본들은 표지 이름만 다를 뿐 다 천주교 소수 본문에서 나온 열악한 성경들이다. 여기서는 다수 본문에서 나온 영어 킹제임스 성경과 이것을 번역한 우리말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 그리고 소수 본문에서 나온 영어 엔아이브이와 우리말 개역 성경을 가감없이 대조해서 비교한 것이다. 단순한 비교를 통해서 독자들은 백 년 전에 나온 우리말 개역 성경과 사십 년 전에 나온 영어 엔아이브이가 거의 모든 면에서 정확히 일치함을 볼 수 있을 것이다. 흠정역과 개역을 비교함으로써 지난 백 년 동안 우리 선조들이 사용한 성경이 모든 면에서 얼마나 부실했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 단지 개역 성경과 엔아이브이만을 비교하였지만 사실 개역 개정 표준 새번역, 공동번역 엔에이에스비, 이에스브이, 엔케이제이브이, 알에스브이, Amplified Version 등도 문체만 다르지 내용은 개역성경과 엔아이브이와 대동소이하다. 이 역본들의 번역을 위한 대본과 역자들의 정신세계가 거의 유사하기 때문이다. 기독교는 계시 종교로서 인생의 모든 운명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결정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시를 담은 성경이 바르지 않으면 이로 인해 개인과 교회와 국가의 생사회복과 흥망성쇠가 심각한 영향을 받게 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입에서 나온 모든 단어들을 보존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주의 말씀들은 순수한 말씀들, 단어들이니 흙 도가니에서 정제하여 일곱 번 순수하게 만든 은 같도다. 오 주여, 주께서 그것들을 지키시며 주께서 그것들을 이 세대로부터 영원히 보존하시리이다. 시편 십이 편 육 절에서 칠 절. 하늘과 땅은 없어지겠으나 내 말들, 단어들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 반면에 마귀는 에덴 동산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들, 단어들에 가감을 하여 사람들을 곤경에 몰아넣고 있다. 이 점을 고려할 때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성경 논쟁의 핵심은 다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 첫째, 하나님께서 자신의 입에서 나온 모든 단어들을 보존하실 수 있고 그래서 그 단어들이 지금까지 모두 보존되었는가? 그렇게 보존된 단어들을 다 담고 있는 완전한 성경이 우리 손에 있는가? 둘째, 아니면 그 단어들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 일부가 소실되었고 지금 학자들에 의해 회복되고 있는가? 이 경우 성도들은 지금까지 한 번도 완전한 성경을 가진 적이 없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 여기서 독자들이 하나님께서 보존해 주신 성경을 발견하고 그 안에 모든 말씀들에 대한 확신을 갖기를 간절히 원한다. 성경 말씀에 대한 확신은 성도들의 믿음의 진보를 이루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이다. 신구약 성경의 모든 계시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은 경고의 말씀을 주신 이유를 깊이 생각하면 영적으로 매우 유익할 것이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내가 이 책의 대언의 말씀들을 듣는 모든 사람들한테 증언하노니 만일 어떤 사람이 이것들에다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한테 더하실 것이요, 만일 어떤 사람이 이 대언의 책의 말씀들에서 빼면 하나님께서 생명책과 거룩한 도시와 이 책에 기록된 것들로부터 그 부분을 빼시리라. 부디 한국의 모든 성도들이 부실한 성경으로 인한 과거의 잘못된 관행들과 오류들을 바로잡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경 신자들로 확고히 서기를 바란다. 우리 주 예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진리를 사모하는 성도들과 함께 하실 줄 믿는다. 아멘.